16번 정규분포를 따른 모집단에서 크기가 N1, N2인 표본을 95% 신뢰 구간으로 신뢰도로 추정했더니 신뢰 구간의 길이가 L, L, 2L이래요. 각각을 써볼게요. L일 때 N1이라는 거죠. 그대로 써봅시다. L일 때 신뢰 구간은 2 곱하기 95%니까 1.96, 그 다음 루트 N1 분의 시그마죠. 그리고 2L일 때 볼까요? 2L일 때는 역시 2 곱하기 1.96은 같고요. 분모가 어떻게 돼요? N2죠. N2 분의 시그마. 자, 문제는 보면 N2분의 N1이에요. 그럼 둘을 나눠보면 되겠죠? 근데 이 그대로 나누면 N1이 분모로 가고 N2가 분자로 가서 역수가 되잖아요. 그래서 이 둘을 바꿔서 나눠봅시다. 그러니까 이렇게요. 2번을 1번으로 나눠볼게요. 그럼 얘가 분자, 얘가 분모로 오는 거예요. L분의 2L 이렇게. L분의 2L. 그러면 얘 오른쪽에 써주고요. 오른쪽 분모에 2 곱하기 1.96에 1.96 루트 N1분의 시그마. 그래서 약분되는 거 찾아볼게요. L, L 없어지고요. 2, 1.96, 1.96, 시그마, 시그마 없어지죠. 그리고 남는 건 좌변은 2고요. 오른쪽은 다 없어지고 루트 N1 분의 1, 루트 N2분의 1이 남죠. 그럼 N2가 밑으로 가고 N1이 분자로 가요. 그래서 N2분의 N1이 되고요. 양변 제곱하면 우리가 원하는 값이 나오죠. 이 값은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